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사업을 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아직 결혼은 하지 못한 노총각입니다. 사실 결혼은 전제로 오랫동안 만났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놈과 눈이 맞아서 바람이 나서 도망갔습니다. 심지어 뱃속에 제 아이까지 있었는데 말이죠. 그 후로 저에게 한마디 의견도 묻지 않은 채 그 아이를 지우고 다른 남자와 살림을 차렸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는 여자만 보면 이가 갈리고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지낸 지 사 년이 좀 넘었습니다. 싱글 남자가 여자도 없고 딱히 하는 취미도 없다 보니 정말 일만 죽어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회사명도 바꾸고 좀 더 큰 곳으로 이전도 하였고 지방에 공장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저희 제품에서 불량률이 증가하고 실패 비용이 자꾸 늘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제품을 몇 개를 서울 사무실로 올려서 확인해 보았더니 아무래도 원자재의 품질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지방 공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하고는 오랫동안 일했던 공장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역시나 원자재가 이상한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관련 원자재 시험을 의뢰 및 검사 결과서를 받았습니다. 역시나 불순물의 함유량도 높았고 변형도 쉽게 일어났습니다. 원자재를 납품하는 업체를 불렸습니다. 그런데 평생 잊지 못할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이름은 몰랐지만 정확히 기억하는 그 얼굴입니다. 바로 전 여친과 바람나서 살림을 차린 그놈이었습니다. 아무리 공과 사를 구분해서 일처리하는 것이 프로라고 하지만 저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지 그렇게 안 되더군요. 더 다그치고 더 몰아붙였습니다. 그놈도 예상과 달리 더 팔팔 뛰는 저를 보면서 의아해하는 것 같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기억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불량에 따른 실패 비용과 불량 원자재로 만든 전 재고를 보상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시일 내에 양품의 원자재를 재입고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보고 입고되는 자재를 확인해보지도 않고 사용한 것이 문제라면서 보상을 못하겠다는 식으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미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판매자가 주는 제품의 성분표를 믿고 구입해서 사용하지. 그러면 육안으로 확인도 되는 않는 성분을 일일이 전부 검사기관에 의뢰를 보내서 검사 결과서를 받아서 확인한 다음에 사용한다는 것이 말이 되냐고 물었더니 그게 맞답니다. 시장에서 고춧가루 살 때도 아줌마가 국산이라고 하니까 믿고 사서 음식을 만들지. 그러면 음식 만들기 전에 검사기관에 시험을 의뢰를 해서 결과서를 받고 음식 만드냐고 다시 한번 돌려서 물어보니 그런다고 우기는 겁니다. 도저히 대화가 되지 않아 고소할 테니 법적으로 이야기하자고 하였습니다. 알았다면서 큰 소리를 치면서 그놈은 가버렸습니다. 그날부터 바로 관련 자료 및 피해 상황을 파악해서 고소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에 경찰서에 고소를 하였습니다. 게다가 원체 좁은 바닥이다 보니 원자재 가지고 장난친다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지났을 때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낯익은 여자 목소리였습니다. 그놈과 바람난 그년이었습니다. 땡땡업체 사모님께서 무슨 일로 전화를 하셨냐고 물었더니 만나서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바빠서 내려갈 시간이 없으니 할 말이 있으면 서울 사무실로 올라오라고 하였습니다. 그 전화가 끝나기가 무섭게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회사 앞에서 전화를 한 것 같았습니다. 예전보다 성공했다면서 칭찬 아닌 칭찬을 하길래 바쁘니까 용건만 말하고 빨리 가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사이가 보통 사이가 아니었는데 정없이 그러지 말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자는 것이었습니다. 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빨리 말하거나 할 말 없으면 나가라고 하였더니 연락처와 현재 묵고 있는 호텔방이 적힌 쪽지를 주면서 고소 취하해주고 손실난 것은 조금만 줄여주면 시간을 두고 보상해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이 쪽지는 뭐냐고 물었더니 눈치가 그렇게 없으면서 어떻게 사업을 하냐며 외로울 때 술친구 및 그 이상도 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저와 뱃속에 아이를 버리고 다른 놈에게 갔으면 잘 살아야지. 이렇게 자기 몸을 대가로 청탁을 하는 모습이 너무 화가 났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라고 하였더니 호텔에서 기다리고 있겠다며 나갔습니다. 그놈에게 전화해서 마누라 단속이나 잘하라고 하였더니 걱정 말고 부담없이 즐기라고 하더군요. 너무 화가 났습니다. 퇴근을 하고 집에 도착해서 옷을 갈아입는데 그 쪽지가 주머니에서 나왔습니다. 기다리지 말고 가라고 문자를 보냈더니 전화가 왔습니다. 꼭 고소 취하 및 보상을 떠나서 오래간만에 술이나 마시면서 편하게 이야기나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너 남편이 걱정 말고 너를 즐기라고까지 하는데 편하게 만나지는 못할 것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 정도까지 말하면 알아서 스스로 처한 현실에 무너질 줄 알았는데 남편 말 신경 쓰지 말라며 보자고 하였습니다. 오히려 저만 다시 화가 났고 전화를 끊고 집에서 혼자 술을 마셨습니다. 적당히 술기운이 오를 때쯤 현관문 벨 소리가 들리길래 배달시킨 안주가 도착한 줄 알고 문을 열었더니 그년인 것이었습니다. 아직도 여기에 산다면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너인 줄 알았으면 절대 문 안 열어주었을 거라면서 나가라고 하였더니 막무가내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식탁에 술을 보면서 혼술하면 재미없다며 같이 마시자는 것이었습니다. 똥고집을 가진 년인 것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일단 현관문을 닫고 들어왔습니다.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배달 온 안주와 술을 마셨습니다. 그랬더니 그녀는 알아서 술잔이랑 이것저것 챙겨와서 앉아서 같이 마시더군요. 그러더니 어느 순간 조용히 제 옆에 와서 앉아 터치를 하였습니다. 한 번만 더 터치를 하면 인격체로 대해주지 않고 도구로서 대할 거라고 그랬는데도 바로 저에게 키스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지난날에 복수를 하듯이 아주 거칠게 대해주었습니다. 엄청 놀란 듯이 당황해하였지만 거부하지는 못했습니다. 밤새 격한 시간들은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심스럽게 가려고 하길래 보내준다고 한 적 없다고 하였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동안 여기서 지내면서 하는 것을 보고 원하는 것들을 들어줄지 말지 결정하겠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냥 간다면 지난밤의 시간들은 아무런 소득이 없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조용히 문을 닫고 다시 들어와 제 옆에 눕더군요. 그리고 다시 격렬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고는 이 집에서 나가기 전까지는 개인 핸드폰을 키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알았다며 조용히 폰을 끄고 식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저도 일주일 휴가를 내고 집에서 같이 계속 있었습니다. 온갖 집안일을 다 하였고 중간중간 제가 원할 때마다 격렬한 시간도 보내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의 시간은 지내고 그녀는 잘 부탁한다는 말과 함께 돌아갔습니다. 앞으로 외롭고 생각날 때 언제든지 술친구 겸 파트너로 불려도 되냐고 묻는 말에 알았다는 씁쓸한 대답도 남기고 갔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그 일주일 기간 동안에 그놈에게서는 단 한 번도 연락이 오지 않았다는 것과 그년과 이야기 중에 알게 된 것이지만 이렇게 몸으로 청탁하는 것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약속대로 그년, 그놈이 원하는 대로 어느 정도 조율을 해주었습니다. 고맙다며 다시 한번 찾아왔지만 다시는 이런 일로 오지 말라고 하고서는 돌려보냈습니다. 복수를 했다고 생각했지만 지난 추억까지도 다 망가져 버린 것 같아서 씁쓸했습니다. 홧김에, 술김에, 복수심에 너무 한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도 많이 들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주저리 긴 사연을 적어서 보냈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